먹어, 그거 먹는 거야.
그거 먹는
요거 조금만 먹지 말고 요거 조금만 요거만 먹어.
포크 줘야지.
먹는 거 같아. 바로 먹어보겠습니다. 바로 먹어보겠습니다.
아우.
저기요. 이거 안 될라나? 될 것 같은데요? 하나
이렇게 이거 줄까?
여기 누나는 먹어봤어요.
요거만 먹어. 많이 먹으면
무슨 케이크야? 초코 케이크 같은데?
네.
이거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얘 먹고 싶어서?
효준이는 먹으면 안 돼.
그러니까.
너는 밥이
지금 많이 먹으면 나도 밤에 잠 못 자네.
안 돼, 안 돼. 효준이 못 먹는 거야. 효준이, 아유, 매워. 아이고, 매워야. 아이고, 매워. 아닌 것 같아? 딸기 줘, 딸기? 딸기?
아유, 먹어서 그만 줘.
아니, 딸기도 그만 줘. 많이 먹었잖아.
많이 먹었어요.
아유.
우와.
아유. 안 돼, 나중에 내가 배탈 난다, 지금. 너무 많이 먹어.
빵빵하네 아주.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이게.
효준이 배가 빵빵하네.
얘 좀 봐. 얘 지금.
엄마, 초코 먹고
응? 뭐?
여기. 이렇게 해서.
저 누리 먹고 있어요.
눈은 내일 먹어.
엄마, 엄마, 엄마.
한 접시 정도만 해도 되지? 언니야? 고기?
근데 대구는 잘 있대요?
예.
이제 자대 맥주 받아가지고.
잘 있는 것 같아.
한참 또 고생을 하겠구만.
지금은 쫄병이지.
식기 닦고, 아니, 식기 닦으면 안 된다.
아직 멀었지.
식기 닦으면 어느 정도 돼야 청소년. 내가 봤을 때.
<laughs> 모르지 뭐. 뭐하고 지낼지.
계속 안 먹었네?
위에다 올려놨다 내일 먹어.
포병, 포,
포병.
몇 미리 포인가?
네.
변비인지 모르겠는데. 자주포.
화물차에 싣고 뒤에 끌고 다니면서 하는 거.
자주포래 자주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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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요.
밥이 아직 안 됐어요?
축하합니다요.
밥그릇이 없어요.
아이고, 네. 축하합니다요. 아이고. 가보세요. 신부 같아요.
누나 봐, 누나, 누나.
여기 수저들 닦아서 수저를 놔라.
저기서 다 닦아서 나와야 돼. 맛있냐?
엄마 이게 좀 있지.
머리에다가 했어?
네.
이야. 이제 됐어? 생일 축하합니다 해서?
김치. 효원이 생일 축하해.
네.
예뻐.
응. 신나는 노래 한번 해봐.
어. 율동해봐, 율동.
신나는 노래 한번 해봐, 효원아.
효원아, 율동해봐.
제일 잘하는 거 해봐. 자, 무슨 노래 할까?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고 엄마고 고기 아빠고 고기네 엄마 난 고기 너무 귀여워.
율동도 해야지.
쭉쭉 잘한다. 천엄마 얼굴이 좀 탄 것 같다.
탄 것 같아.
어.
봐봐, 이렇게 괜찮네.
하다니?
엄마.
으이샤.
효준이.
이거 시골에서
안녕.
테디베어. 고기.